Yeah. Look, all of my friends going crazy. I gotta brag on myself, I amaze me.
감싸고 발, 발 뒤꿈치 감아서 위로. 반대쪽 복숭아뼈. 오케이. 남으면 한 바퀴 돌려. 열두 개짜리는 열두 개 안 해도 돼.
어, 이미 약간 좋은데? 안 해도 될 것 같아. 양말이 감싸주니까.
훨씬 좋지.
근데 양쪽을 다 할 필요는 없지. 아픈 데만 하면 되지.
아픈 데만, 나도 아픈 데만 했어.
확실히 챔피언십 때랑은 분위기가 다르긴 해요. 대부분 다 동양인밖에 없어가지고. 챔피언십 때는 그냥 그 안에 있는 것만으로도 압도돼가지고 사람들한테 약간 쫄 이런 느낌이었어. 뭐 먹어?
호루랑.
Oh, we've got a long way to go. We've got a long way to go.
Check that you've got your race numbers written on back. You go in and do your station. That sweet. Now, if you would all queue in a nice line like you're at primary school for me, this way, I'll let you through. If you're not smiling, I'm not going to let you in. So.
어,
Podium places, second and third. Let's go, Claire. fifty reps to go.
아, 죽을 것 같아요. wall ball이 생각보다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wall ball 하나 죽을 뻔했어. 지금 우리 타임대에서 저희가 삼 등을 했는데 저희 다음 타임 때 저희보다 잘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등수가 내려가는데 지금 그걸 확인해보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잘 나왔으면 좋겠는데 지금 기대가 됩니다. 가보자!
우리 어떻게 됐을까? 아, 나 뭔가 우리 시간대가 좀 빡셀 것 같다.
We're happy for them. You gotta come to the ceremony.
아, 우리 age가.
First place, one nineteen oh. My goodness, I'm really being tested here.
우리 이거 아닌 거 알아? 우리 이십오야.
Somi and Haimi.
알아? 난 이십오이 된 지 얼마 안 돼서 어색해.
아, 그래?
Oh one three. All right, third place in the twenty-five to twenty-nine Women's Double Pro. Hansolyouu and Miki Cho. Let's go!
That's okay, that's okay, that's okay.
Congratulations. We're gonna take your flags back 'cause they're not your flags.
여러분,
Let's get it, let's get it. We did it, we did it.
저희가 에이지에서 삼 등 했습니다!
아, 근데 진짜 개쫄린다, 개쫄렸다.
와, 미쳤다, 진짜로. 삼 등 진짜 부르는데, 한솔, 유! 하는데 진짜 도파민 미쳤어.
아.
야! 저희가 삼 등을 해서 깃발을 받았는데 그 깃발이 프린팅이 좀 잘못돼가지고 집으로 보내주신다고 합니다. 삼 등 했어요. 진짜 예상치, 아, 좀 할 수 있을까 싶었는데 진짜 했어요. 역시 할 수 있다라고 말하면 된다. 홍콩 하이록스는 진짜 뭔가 정돈도 잘 되어 있고 재밌는 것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지금 경기가 끝났고요. 저희 같이 온 남자분들 시합이 또 여섯 시에 있어가지고 지금 그거 응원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여기 홍콩 하이록스는 한국 하이록스보다 정돈도 더 잘 되어 있고 재미난 것도 많고 아, 한 번쯤 하이록스 너무너무 좋아하시면 한 번쯤 와볼 만한 것 같아요.
하이록스 끝나고 저녁 먹으러
원래는 운동복 입고 오면 안 되는 곳인데 좀 fancy한 곳. 근데 저희를 위해서 특별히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마지막 날이어서 약간 수영장을 들렸다 가고 싶어가지고 수영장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쨌든 다 이런 변수가 생길 수밖에 없어.
맞다, 인생에.
그래도 멋있지?
지금 노보텔 옆에 있는 아울렛에 와가지고 공항 주변에 있는 비행기 시간 전까지 여기서 좀 쇼핑을 하다가 가려고 합니다. 오늘이 마지막 날이에요. 오 일이 벌써 지나갔어. 오! 진짜 오 일이 진짜 금세 지나갔어요. 이번에 여행은 뭔가 시간이 엄청 호다닥 호다닥 지나가네요. 쇼핑을 잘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아울렛이어서 아울렛 느낌이 나긴 하네요.
케이블카 타고 어디까지 가냐?
지금 홍콩 여행을 마치고 이제 집에 돌아가려고 공항에 왔는데 좀 시간이 남아가지고 면세점 구경을 좀 하겠습니다. 네, 홍콩 아울렛 갔는데 아울렛이 그냥 한국 정상가 정도? 워낙 물가가 비싸가지고 이제 곧 한국으로 돌아갑니다.
지금 계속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있는데 그냥 구경만 하고 있어요. 제가 나중에 정말 부자가 돼서 다 사게 될 모든 명품들을 구경하러 다니고 있습니다. 기대해주세요.
뭐 어찌 나오는지 모르겠어.
공항에서 쇼핑, 아이 쇼핑을 좀 하고 이제 밥을 좀 먹고 비행기 타려고 합니다. 어우, 배고파. 보통 한 끼에 한 이만 원 정도 드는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좀 저렴한 거 먹으면 한 만 오천 원에서 만 팔천 원 정도? 공항이 원래 보통 좀 더 비싼 편인데 여기는 공항이랑 그냥 식당, 밖에 있는 식당이랑 좀 꽤, 꽤 비슷한 것 같아요, 가격대가. 공항에서 먹는 일본 음식 약간 간식처럼 먹으려 했는데 너무 배고파서 식사하고 갑니다. 맛있게 드세요. 종이 수저를 줬는데 너무 불편해요, 종이 수저.
휴대 수화물은 머리 위 선반과 스마트폰 등의 전자기기는.